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어, 오늘은 연천 호로고루성에 와 있는데요. 저는 고구려사를 전공해서기도 하겠지만 이 성에 대해서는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 성에 온 지가 천구백구십오 년쯤으로 기억하는데요. 그 당시 때 여기는 버려진 곳이었었고요. 그 당시 때는 발굴도 이루어지지 않았었고 시굴도 사실은 제대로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때 그 이후에 이 성을 조사하고 임진강 주변의 여러 고구려 성으로 조사했는데요. 당시만 하더라도 국내 학자들은 고구려 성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고구려 성터에서 발견되는 토기를 비롯한 기와편에 대해서도 정확히 분별할 능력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구십사 년 이후에 학자들이 조금씩 조금씩 만주를 가서 고구려성을 답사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고구려 유적의 또는 유물의 실체를 정확히 알게 되었고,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지금 이 임진강과 한탄강 주변 지역의 고구려 유적들을 발굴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구십오 년도에 이 지역을 조사한 다음에 고구려 산성과 해양 방어체제라는 매우 두꺼운 책을 다섯 명의 공저로 냈는데요. 그 책은 요동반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현재 충청도 지역, 그리고 경기만 주변 일대는 제가 책임을 졌고요. 그리고 지금 연변대학교에 있는 서일범 교수는 당시 북한에 들어가서 북한에 있는 성들을 모조리 조사했습니다. 이래서 만든 책이 고구려 산성과 해양방어체제라는 책입니다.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고, 특히 토지박물관에서 본격적으로 이 호로고루성을 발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에 이 성을 부단히 부단히 답사했던 것이죠. 그러나 발굴에는 직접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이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 또는 고구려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모시고 와서 설명을 하곤 했었습니다.
어, 바로 얼마 전에도 임진강 주변의 다른 유적들을 조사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아끼는, 제가 늘 생각을 하고 있는 호로고루에 와 있습니다. 호로고루란 말 자체는 발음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죠. 호로고루, 호로고루. <laughs> 그런데 특별한 것이 아니라 호로고루입니다. 호로고루는 호로와 연관되어 있고, 고루는 옛날 이를테면 방어진지 이런 걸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호로는 바로 여기서 말했다시피 호로하거든요. 이 강의 이름은 시대마다 구역마다 임진강의 명칭이 달라지는데 바로 요 주변 지역을 흐를 때는 호로하라고 불려졌습니다. 물론 칠중하라고 불려진 경우도 있는데요. 호로하고 불려진 이유는 호로병처럼 여기가 모아졌다가 잘록게 빠져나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형적인 특성 때문에 고구려는 이곳에 바로 호로고루라는 방어성을 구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잘록한 곳에, 그리고 여울이 있는 곳에는 육군이 도하기 쉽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지 간에 이런 여울이 있는 같은 곳에서는 양쪽에 방어체제를 구축하는 것이고, 고구려인들은 당연히 남쪽 서울로는 주로 신라계 세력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성을 쌓은 겁니다. 그러나 아직은 일반인들에게 잘 안 알려졌지만 이 호로고루 건너편에는 속칭 남호로고루라는 곳이 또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제대로 발굴된다면 고구려의 강변 방어체제, 임진강 방어체제에 대한 실상이 더 구체적이고 확실하게 드러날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은 임진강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전장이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강인데요. 출발은 함경남도에서부터 했지만 강원도 일부와 함께 주로 경기도를 통과하면서 바로 한강에서 만나서 서해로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임진강은 독특한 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과거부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 특히 물류망의 역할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예를 들게 되면은 서해에서 출발한 배들이 한강으로 해서 본류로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바로 현재 오주산성 부근에서 임진강을 타고 올라오면은 이 큰 배들이 호로고루가 있는 고랑포까지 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일부 작은 배들은 더 상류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 상류지대부터 하류지대까지, 그리고 한강 본류와 함께 서로 연결되는 거대한 물류망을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호로고루가 있는 임진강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 디엠오제체가 설정이 되어 있었지만 예전에는 바로 위가 고려시대였던 개성이고요. 그 이전에는 고구려와 신라의 각축전이 벌어지던 곳이었습니다. 실질적으로 고려, 고구려와 백제는 각각 성립한 곳이 다르죠. 이를테면 고구려는 압록강 중류 유역에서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고구려의 후손 또는 홀본부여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비류와 백제는 현재 한강 바로 남쪽에 있는 예전의 천호동, 지금은 송파구가 되는데요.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백제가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초기 단계에서는 고구려 세력과 백제 세력이 직접 충돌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 세기 초중반에 들어서면서 드디어 고구려와 백제가 만나기 시작하는데, 만나는 접점이 어디냐면 바로 임진강을 중심으로 해서 해안과 연결된 이 지역이 됩니다. 그래서 당시 백제 중흥군주인 근초고왕이 등장하면서 북진 정책을 취하게 되고요. 고구려에서는 동서남북으로 공략작전을 폈지만 일부 세력들이 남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시, 당시 고구려의 특별한 임금인 고국원왕과 그리고 백제 최대 정복군인 근초고왕의 군대가 이런 지역에서 전투를 벌이게 되고, 결국 첫 번째 승리는 백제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이 전체가 백제 영역권 속에 들어가면서 백제와 연관된 유물들이 많기 때문에 이 임진강 호로고루에서 상류 지역에 가게 되면은 바로 삼곤리 고분군을 비롯한 그리고 주거지 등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세가 역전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이 호로고루 전시관 바로 앞에는 광개토대왕 비 모형을 세워놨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광개토대왕이 원년, 삼국사기에 따른 원년이 되는데요. 이 원년에 삼백구십 년 또는 삼백구십일 년도에 바로 현재, 음, 임진강과 한강이 마주치는 오두산성 또는 제 견해에 따르면 강화도 북부 지역이 되는데요. 이렇게 관미성으로 추정되는 지역에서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승리를 이끌어내고, 그리고 삼백구십육 년도에는 말 그대로 그 유명한 병신년의 수군작전이 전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광개토대왕은 수군을 거느리고 말 그대로 백제군을 토벌하는데 일 로군은 한강수로 직공작전을 이루게 되고요. 그리고 이 로군은 인천상륙작전, 삼 로군은 현재 화성시 일대의 남양반도 상륙작전을 개시하는 겁니다. 이때 광개토대왕이 이끄는 공격군은 바로 경기만을 주변한 내륙의 일부까지 해서 오십팔 개의 성을 점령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일부 세력은 그 힘을 모아서 현재 풍납토성으로 추정됐습니다만은 이 주변의 왕성을 포위하고 항복을 받아내게 되는 것이죠. 그 이후에 이 지역에서 백제 세력은 점점 퇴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임진강 주변 지역에 고구려가 점령을 하고 고구려 행정구로 재편이 되고 여기에 방어체제를 쌓게 된 것은 바로 장수왕의 남진 이후가 되겠습니다. 장수왕은 사백이십칠 년을 기점으로 해서 평양 지역으로 수도를 옮긴 다음에 다시 사백칠십오 년에는 그 유명한 삼만의 군대를 파견해서 백제를 공격하고 백제 함성, 한성 백제를 멸망시킨 다음에 교량을 죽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이 주변 지역은 전부 다 고구려의 완벽한 영토가 되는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고구려는 일부 세력들이 이렇게 임진강 주변 지역에 방어선을 구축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이후에 가게 되면은 학자에 따라서 설이 약간씩 다릅니다만은 문용왕 시기에 다시 백제군이 북상했다는 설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신라가 이 지역을 장악한 다음에, 즉 진흥왕 시대 때 이 서울 주변 지역을 장악한 다음에 고구려는 이 임진강 주변 지역을 바로 북진하는 신라의 세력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한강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이렇게 임진강과 한탄강 주변에 특히 북쪽에다가 강변 방어 체제들을 촘촘히 쌓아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했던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생성된 많은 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호로고루이고, 이것은 현재까지는 발굴 상태로 보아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전형적인 고구려의 강변 방어 체제 형식을 띠고 있다고 봅니다. 이 자리에서 동벽을 바라보게 되면은 고구려성과 신라성을 완전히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저 위쪽에 보이는 것은 처음에 고구려인들이 쌓은 체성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앞에 툭 튀어나온 치의 형식처럼 마치 툭 튀어나온 것은 신라인들이 그 위에 보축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은 이렇게 크게 고구려의 축성과 그리고 나중에 신라인들이 보축한 이런 조그만 보축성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서 이 동벽 끝을 향해서 입구에 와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고구려 성처럼 돌들이 쌓아져 있는데 구십오 년 당시만 하더라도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돌들이 하나도 없고 오로지 흙만 있었는데 흙을 자세히 관찰하게 되면 판축 형식으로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흙을 꼭꼭 눌러가지고 다져서 쌓은 것인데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판축된 상태를 보게 되면 중간중간에 이를테면 검은색 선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검은색 선은 당연히 숯가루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때로는 흰 것도 보이는데 흰 것은 소금입니다. 고구려 사람들은 이렇게 침수라든가 물에 의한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진흙도 섞고 그리고 숯가루도 섞고 소금도 섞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고구려 축성 양식에 맞춰가지고 거의 정확하게, 음, 새롭게 쌓은 것인데요. 고려 성 양식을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이건 동쪽 끝에 있는 건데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전체적으로 볼 때 첨성대 라인과 비슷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삼 분지 이, 일 지점 정도까지는 굉장히 그 단단하게 보축을 해가지고 단단하게 경사가 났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 지나가게 되면 이렇게 경사가 급해지면서 이런 첨성대의 이런 선과 비슷한 양식을 띄우게 됩니다. 또 하나는 여기 이제 기단부가 있고요. 이렇게 성들이 올라가는데 이것은 들여쌓기 양식이라고 합니다. 성을 쌓게 되면은 그 윗돌은 이렇게 들여쌓는 것이고요. 그 다음 돌은 들여쌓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거의 일정한 비율을 가지고 쌓기 때문에 안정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사실은 여기, 음, 보강할 때 새로 만들 때 사용한 돌들은 기본적으로 현무암입니다. 현무암이다 보니까 성돌 자체는 단단하지 못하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성들을 모나게 예쁘게 쌓, 자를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서 성을 쌓아갔는데요. 음, 기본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들은, 고구려 성들은 대부분 그렇지만 특히 고구려 성들은 보통 육합식이라는 양식을 썼습니다. 예를 들게 되면 이렇게 한 돌이 있게 되면은 이렇게 맞물리게 돼 있고 맞물리게 돼 있고 맞물리게 돼 있어 가지고 서로가 쐐기 구조 형태를 갖게 되는 것이죠. 완벽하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진짜 좋은 고구려 성들은 바로 육합식을 띠고 있습니다. 성이 하나 있으면은 그 주변에 다섯 개 돌이 맞물리고 있는 형국이죠. 여기는 그렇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음, 서로 엇갈리는 방식으로 해서 구조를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선을 한번 보세요. 이 선. 선은 모양이겠지만 저 위에서 내려올 때 여기는 비교적 가파르게 내려오지만은 이 부분부터는 좀 더 뭉툭해지면서 돼 있는데, 이거는 그만큼 위로부터의 하중을 견뎌내기 위해서 넓고 두텁게 만든 구조입니다. 호로고루성 동벽 언덕에 와 있는데, 위쪽에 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이진 않습니다만 이 성사지다가 밑으로 꺾어지는 부분이 바로 첫 번째 쌓은 고구려 체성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조그만 공간을 두고 이렇게 성벽들이 둘러싸고 있는데 이것이 두 번째 고구려가 쌓은 성입니다. 그리고 그 바깥에 저 밑에 그리고 저쪽에 있는 성들은 신라가 그 이후에 다시 쌓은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 기본적인 구도, 구조 아니면 모든 것들은 다 고구려가 온 겁니다. 다만 신라가 그 이후에 저렇게 맨 아랫부분에 하나, 둘을 쌓게 된 것이죠. 부분적으로. 호로고루성이 강변 방어 체제로서의 정말 유용한 기능을 하게 된 것은 다른 것도 있겠습니다. 이 동벽도 그렇습니다만은 바로 이 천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동벽이 있고 저쪽에는 임진강의 본류가 흐르고 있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삼각형 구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북쪽에서 흐르는 물길이 내려가다가 본류와 만납니다. 즉 삼각형의 꼭지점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볼품없이 물도 수량도 적고 폭도 좁습니다만은 구십오 년 당시, 그리고 그 이전에는 더 많았었겠죠. 여기는 물이 제법 많이 흐르는 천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성벽에 반드시 필요한 해자 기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호로고루는 바로 삼각형의 대지 위에 있으니까 한쪽에서는 폭이 넓고 수량이 많은 임진강의 본류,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조그만 천이 만나면서 자연 해자 기능을 하니까 당연히 한 군데 여기 비어있는 개활지에 이렇게 거대하게 높게 두껍게 동벽을 쌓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임진강에 있는 고구려 강변방어체제의 특성이고 가장 잘 드러난 것이 호로고루성입니다.
저는 임진강가 남쪽 고구려 성위에 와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 북쪽 고구려가 있고요. 더 북쪽에는 진짜 고구려가 있습니다. 우리 바로 위에 고구려, 그리고 저 압록강 두만강 너머에 넓은 고구려를 잃어버리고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늘 고구려를 떠올립니다. 고구리즘, 고구려를 목표라는, 고구려의 의미를 두는 그런 사상을 얘기하는 것이죠. 고구리즘을 추구하는 내게 고구려는 늘 저에게 의미, 명분, 그리고 살아갈 힘을 줍니다. 그래서 틈만 나면은 이렇게 고구려를 찾아옵니다.